안녕하세요. 고향 에프엠 임윤경의 숲을 산책 시간입니다. 오늘은 음식물쓰레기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음식물 쓰레기는 잔반이라고도 하죠. 저희 농장에 음식물 퇴비가 차로 들어와 가든에 꽃을 키우는 데 사용하고 과수원의 나무에 주기도 하여 이 음식물 퇴비의 이동 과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한답니다. 우리가 먹는 농산물은 농부가 밭에서 무와 배추 등 작물을 키워 수확하면 시장으로 먹는 채소로 팔려나가기 위해 박스나 단으로 포장을 한답니다. 이 과정에서 수확한 삼십 퍼센트의 채소가 버려지게 된답니다. 시장을 지나 유통과정을 거쳐 밥상에 오르려면 요리를 하기 위하여 채소의 껍질을 까거나 썰거나 하는 손질하는 과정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지게 된답니다. 농부가 수확한 먹거리가 밥상에 오르기까지 온전한 채소 한 포기에서 사십 퍼센트가 버려지게 되는 것이지요. 요즘 마이크로비오틱이라는 음식을 통한 건강법이 뜨고 있는데 이 마이크로비오틱의 방법으로 첫 번째 신토불이, 두 번째 일물전체, 세 번째 음양조화를 실천하는 것이랍니다. 두 번째의 일물전체라는 말은 먹거리 채소의 전체를 요리해 먹는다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무의 뿌리와 껍질과 잎을 버리는 부분 없이 함께 요리해 먹는다는 것으로 건강에도 좋고 음식물을 남기지 않아서 좋은 식생활법이랍니다. 가정에서는 요리 과정에서와 음식을 먹고 남기는 잔반을 처리하기가 고역이지요. 싱크대에서 디스포저로 갈아버려 하수도로 보내면 좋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디스포저가 불법으로 사용된다고 하네요. 디스포저에 음식물을 갈아 물이 되는 부분은 흘러버리고 남는 고형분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디스포저에 부착된 통으로 모아져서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 불편하여 디스포저를 구입하려는 가정이 없어서 업체의 이익을 위하여 음식물 수집통을 부착하지 않고 팔아 하수도로 전량 내려가게 하여 편리하다고 선전하고 판단해요. 기업의 수익을 위해 가정을 속이고 팔아 하수도 정화조에 과부하를 주게 된답니다. 우리나라 하수도 정화 시스템이 아직은 선진국 수준이 아니라 하여 음식물 쓰레기로 디스포저로 갈아 이십 퍼센트의 고형물은 다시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게 법이 정해져 있다고 한다네요.
음식의 조리 과정에서 십 퍼센트, 그리고 먹고 남는 잔반이 십 퍼센트 나오게 되어 우리가 구입하는 식자재의 삼십 퍼센트는 수확 과정에서 버려지고 이십 퍼센트는 가정에서 버려지게 된답니다. 가정에서 버려지는 음식물쓰레기가 하루에 만 삼천 톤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하네요. 처리 비용도 톤당 십사만 원으로 하루에 음식물쓰레기 처리에 드는 비용이 십팔억 오천만 원이 들어간다고 한답니다. 연간 팔천오백억 정도가 음식물쓰레기 처리 비용으로 들어간다고 하지요. 여기서 잠깐 음식물쓰레기가 아닌 것을 알아보는 상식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달걀 껍질, 파와 미나리의 뿌리, 호두 껍질, 밤 껍질, 육류의 뼈, 조개 껍질, 옥수수의 껍질과 대 등 음식물로 구입하였으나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이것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한, 한답니다. 저희 농장에 들어오는 음식물 퇴비가 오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가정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 수거차로 음식물 처리장으로 가게 된답니다. 여기에서 음식물 쓰레기에 포함된 소금기를 제거한 다음 발효조로 들어가게 되지요. 발효조는 메탄가스를 발생시키는 바이오가스 플랜트로 음식물 쓰레기에서 메탄가스를 생산하여 열병합 발전소로 보내 연료로 사용하게 된답니다. 음식물 쓰레기에서 메탄가스를 생산하고 발효가 끝나면 처음에 음식물 쓰레기 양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고형물로 남게 되는데 이를 오니라고 부른답니다. 이 오니에 톱밥을 넣어 수분율과 탄소와 질소 비율을 맞추고 발효제를 넣어 발효를 시켜주면 음식물 퇴비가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바이오적인 방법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여 다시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랍니다. 우리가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는 톤당 십사만 원의 처리 비용이 들어가지만 메탄가스나 사료화로 재활용 판매 수입은 톤당 칠천육백칠십칠 원으로 백 원을 투입하여 사 원을 남기는 편익과 비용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이는 비용은 지출되고 수익은 없다는 뜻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 세금의 낭비를 줄이는 것이지만 무엇보다도 가계비도 절약하는 것이랍니다.
농장으로 들어온 음식물 퇴비는 다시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통하여 자원순환을 시키게 되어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고 지속적인 농업의 순환 과정을 거치게 되지요. 요즘 쓰레기 산으로 지자체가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음식물 쓰레기는 잘 처리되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가정에서 환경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게 하는 생활 습관을 가져야겠습니다. 먹거리는 필요한 양만 구입하고 적당한 양만 요리하여 남는 음식이 안 생기도록 생활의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오늘은 음식물쓰레기, 즉 잔반에 대하여 이야기하였어요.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하여 사람도 환경 속의 일부라는 인식으로 지구를 미래의 아이들에게 최소한 지금보다 더 나빠지지 않게 전해줄 수 있도록 환경사랑을 실천하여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생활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영하로 내려가는 날씨가 시작되네요. 청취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난방을 하는 지혜로 찾아오는 겨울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